현지 시간으로 23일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미국 뉴욕에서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과 회담했다고 지지통신 등 일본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번 회담에서 2020년 도쿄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한 논의를 했습니다. 바흐 위원장은 회담에서 후쿠시마 제1원전의 폭발 사고 이후 일본 식품에 대한 안전성 우려에 대해 일본이 방사성 물질 오염에 대한 적절한 대응을 취하고 있다고 올림픽 참가국에게 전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외무성에 따르면 국제원자력기구와 유엔식품농업기구의 합동팀은 작년 6월 일본산 식품의 방사성 물질 오염의 감시 및 유통 관리는 적절하다는 견해를 발표했는데 바흐 위원장은 이러한 견해를 도쿄올림픽 참가국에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CBC 뉴스 아나운서 권오성이었습니다.